대덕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대덕전자 금일 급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하는데요. 자, 오늘 대덕전자가 강세를 보여주는 이유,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대덕전자는 반도체 관련된 종목입니다. 자, 그 중에서도 이 반도체 기판과 관련된 종목입니다. 그런데 이제 요새 반도체 기판이 사실 뭐 유리 기판 쪽으로 많이 이슈가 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금 덜 부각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 기판 관련된 종목이 일단 여러 개가 있는데, 그런데 이 기판 관련된 종목들이 안 좋은 모습을 가장 반도체 쪽에서는 가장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도 막 엄청나게 안 좋아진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 하락이 계속해서 나왔고, 2023년, 2024년도에 반도체주들이 대거 상승하는 그런 시기에도 오히려 주가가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나마 이제 대덕전자는 AI 이슈로 이때 당시에 좀 올라간 바가 있지만은 다른 기판주들 같은 경우에는 2023년, 2024년에 별로 오르지도 못하고 쭉 빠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 바가 있습니다. 보통 이 기판은 반도체 사이클 맨 끝에 있는 그런 섹터로 이제 보고 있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이슈를 안 받았기 때문에 너무나 많이 빠졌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저평가 이슈를 받으면서 이제 올라가는 게 아닌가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보통 이제 반도체주들이 최근에 많이 빠졌는데 대부분 2023년, 2022년 저점에서 반등하는 종목이 많거든요. 많이 빠져봐야. 그런데 이 대덕전자 같은 경우에는 그보다 더 많이 빠져가지고 2020년, 2021년 저점까지 빠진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소외를 상당히 많이 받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제 저가 메리트가 있는 이런 상황에서 이제 기사가 좀 나왔죠. 그래서 이 MLB 사업 영역의 우주항공으로 확대라고 이제 나오고 있는데 <clears throat> 일단 이 기판 중에서 이 MLB가 이 AI 반도체 쪽에 좀 많이 쓰이고 있거든요. 근데 이쪽이 잘하는 데가 또 이수페타시스예요. 그래서 대덕전자도 과거에 이것 때문에 그때 많이 올랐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사업을 계속해서 이제 하고 있는데 이게 우주항공 분야로 이제 확대가 되고 있다. 그래서 요새 우주항공주들 괜찮잖아요. 예, 그래서 덩달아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지금 올해 사상 최대 실적 기록 전망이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앞서 이제 실적이 별로 안 좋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린 바가 있는데, 사실 뭐 실적이야 줄어들긴 줄어들었죠. 그런데 지금 2025년에 사상 최대 실적이 전망이 된다. 글쎄요, 지금 봐서는 그럴 것 같지가 않잖아요. 왜냐면은 영업이익이 2022년에 무려 2,300억이나 영업이익을 했는데 지금은 거의 마이너스 90%로 빠졌단 말이에요. 예. 그래 연간치로 보면은 그렇지가 않은데 이 도대체 너무 차이가 나니까 이거를 믿을 수가 있는지 없는지 이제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현재 봐서는 이제 그렇지는 않은데 사상 최대보다는 업황 회복이 어떤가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실적이 다시 한번 이제 좋아지는 국면에 이제 오게 되고, 결국에 아까 보셨던 대로 2026년에 영업이익이 다시 2천억대로 회복이 된다라면은, 자, 2천억대였을 때 주가가 거의 4만원대까지 갔었으니까 주가 상승이 더 나와야 되겠죠. 더군다나 이제 반도체주들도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대덕전자 계속해서 이제 기대를 해볼 만하다. 바닥권에서 이제 오르고 있는 상황이라서 당분간 주가 상승이 이어질 것으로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대덕전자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010-6471-6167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70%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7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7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